약 1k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은 좌측부터 1차로입니다. 약 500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요금은 7,300원입니다. 하이패스 차선의 안전속도는 30km 이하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. 이어서 우측 방향입니다. 요금은 7,300원입니다. 요금이 다를 수 있으니 확인하여 주십시오.
통행료는 7,300원, 잔액은 188,610원입니다.
잠시 후 서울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이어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약 900m 전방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약 600m 전방에 목감IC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약 300m 전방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잠시 후 목감IC 방면으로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잠시 후 당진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